가수이자 배우 만능 엔터테인 엄정화님의 유튜브 채널에는 다이어트와 운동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. 얼마 전 영상에서 영화 베스트셀러 촬영을 위해 두 달간 계란과 견과류만 먹으면서 팔 킬로그램을 빼서 몸무게가 사십사 킬로그램이 되었는데, 내가 체중을 빼면 공효진 같은 마른 몸매가 될 줄 알았는데 내 몸은 아니었더라 웃으면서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. 지금도 식단과 운동을 열심히 하는데 그건 근육과 건강한 몸을 유지하기 위해서 하는 거다 라는 지혜로운 말씀을 하는 게 제 인상에 굉장히 남았습니다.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거는 마침 이 무렵에 진료하면서 비슷한 질문을 받았었어요. 원장님, 팔 수술하면 장원영처럼 될 수 있을까요? 저는 수술하면 콜라병 같은 몸매가 될 수 있겠죠? 원장님은 수술이 잘 되는지 어떻게 알 수 있는 비법이나 비밀이 있으신가요? 라는 질문이었어요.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답은 아니요, 장원영처럼 될 수 없어요. 절대. 왜냐하면 우리는 장원영이 아니기 때문이에요. 내가 가장 예뻐지는 거지 남처럼 되는 게 아니랍니다. 어, 너무 팩폭일 수도 있겠지만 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. 저는 좀 어깨가 좁은 편이어서 넓어지고 싶어서 이런저런 운동을 해보았지만 이민호 씨나 김우빈 씨 같은 비포 애프터 같은 그 광활한 어깨가 절대 나오지도 않고 꿈도 못 꾸겠더라고요. 그 이유는 저는 확실히 알고 있어요. 골격이 다르고 또 그만한 노력도 하지 못했고 그분들만큼의 절실함도 부족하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여러분께 좀 고백하고 싶어요. 그리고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수술로 변할 수 있는 최대의 결과는 내가 되고 싶은 모습이 아니라 내가 보지 못한 나의 가장 예쁜 모습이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은 겁니다. 남과 비교하지 않고 비로소 가장 나답게 예뻐진 그 모습을 볼 때 만족할 수 있는 이 자존감, 정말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 저는 비록 지방흡입만 하는 의사지만 제 앞에 계신 분의 자존감이 수술과 경과를 보면서 하는 상담에서 조금이라도 좀 높아질 수 있다면 더 바랄 게 없을 것 같아요. 두 번째와 세 번째에 대한 질문은 제 생각은 한꺼번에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우리가 콜라병이라 이렇게 생각하는 그 몸은 위쪽이 가늘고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쭉 들어갔다가 나오는 이런 몸매가 될 것 같아요. 그런 몸매를 모래시계형이라고도 하고 글래머러스하다라고도 하시는 것 같습니다. 지방흡입 후 허리 라인이 잘 나오기 위해서는 사실 기본적인 골격이라는 부분이 어느 정도 영향을 좀 미치게 되는 것 같아요. 가슴 흉곽과 골반의 넓이가 사다리꼴 형태로 밑으로 내려갈수록 좀 넓어지는 형태, 그리고 골반뼈와 갈비뼈 사이가 제 손가락 기준으로 한 네 마디 정도 들어가게 되면은 저는 허리 라인을 만들 수 있는 충분한 간격이 있다. 그리고 이 부분에 만약에 지방이 이렇게 덮여져 있다면은 수술 후에 굉장한 드라마틱한 결과를 예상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근데 저한테 오시는 허리가 짧다는 분들은 골반과 갈비뼈 사이가 제 기준으로 손가락 두 마디에서 세 마디 채 안 되시는 분들이 꽤 있는 것 같아요.
이런 분들 물어보면은 아주 어렸을 때부터 아무리 아무리 내가 말해도 허리 라인이 절대 절대 생기지 않았다라고도 말씀을 하십니다. 이런 경우 저는 지방흡입이 드라마틱하지만 현실 리얼 다큐라는 말을 꼭 하고 흉터와 절개 위치를 고려하지 않고 결과만 위해서 오로지 허리 라인을 수술하고 디자인하자고 계획을 말씀을 드려요. 엄정화님의 에피소드에서 갑자기 지방흡입 이야기를 하게 되니까 어 이거 너무 비약이 심한 거 아니야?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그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이라면은 결국 엄정화님의 그 프로다운 노력하는 모습과 자기의 자존감이 굉장히 단단한 분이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. 그런 모습에서 나오는 자신감과 연륜이 참, 참 아름답게 느껴졌고 부러웠습니다. 지방흡입이라는 게 단순히 예뻐지는 것이 아니라 내 체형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게 되고 나다워질 수 있을 때 지방흡입에 숨겨진 부족함이 채워질 수 있을 거라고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어요.